솔렘이 웃지 안 되겠나?
바깥쪽 피플파워 이때 한 번 더 주입하는 칠 번 루
한번 해봐라. 아, 네, 기자 화이팅입니다. 승훈이 형!
바깥쪽 안쪽에서 치고 나면서 십일
승훈이 형! 야, 이제, 이제 인사 잘하자. 대상님 크게 하나 맞추고 가자고. 환상의 조합 삼구팔이 완성될 수 있습니다.
여유있게 경주했습니다. 바깥쪽 구 번 이 위를 지키고
잠깐만요, 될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우리 지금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을 많이 보니까 지금도 좋지만 짱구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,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. 근데 어떻게 성장을 하지? 구오야. 아! 네, 기자 화이팅입니다. 우리 승훈이 형이 짱구를 또 참 좋습니다. 다음에 승훈이 형님이 이렇게 짱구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쓰다듬어 주셨으면 좋겠네요. 아, 오늘 승훈이 형님이 인사를 왜 안 하냐고 하는 이유가 있었네. 복승으로 가자. 잘 모르는데 오름세네. 맞다 아이가. 바쿠스 축을 잡고 서승훈 기수님 갓 서승훈을 잡고요. 그 다음에 슈퍼 크랙. 교체 투입돼가지고 갑자기 막 해트트릭 해뿌고 교체 투입해가지고 덩크슛 막 다섯 개 넣고 막 이런 아들을 크랙이란다 아이가. 삼 번 다실바. 아까 뭔가 애가 조금 불안정해 보이고 이렇게 했지만은 그런 애들이 또 사고를 칠 수 있으니까 십이 번 축 잡고 칠, 구, 삼 이렇게 가보자. 첫 경기는 가볍게. 부산 짱구 오늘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삼 경주 첫 경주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번 스카이샷. 김혜성 기수님이 타시는 스카이샷이 또 선배님들한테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십 번, 십일 번 가장 아웃코스에 있는 십 번, 십일 번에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거든요. 아임킹이지가 화가 많이 났는데 저 울분을, 저 분노를 경주에서 보여주면 돼요.
장의 팔 번 테이아가 마지막으로 출발대에 들어섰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
십일, 삼 한번 기대해 볼게요.
부산 경남의 삼경주 시작됐습니다. 국산 오 등급의 천팔백 미터 승부입니다. 안쪽에는 이 번 다함께 달리자, 바깥쪽으로는 칠 번 대호나라와 팔 번 테이아가 치고 납니다.
아, 칠 번, 십일 번 괜찮아.
바쿠스가 사 위입니다.
역시 갓 서승훈 바쿠스 삼, 사로 따라갑니다.
오 위는 안쪽에 오 번 위드스타와 함께 일 번 에이스런이 붙었습니다. 계속입니다. 삼 위권 싸움이 치열해집니다. 이 번 다함께 달리자 안쪽 치고 나오는 칠 번 대호나라, 대호나라가 바깥쪽 안쪽에서 치고 나면서 십일 번 보시기 전에 먼저 느린 그림부터 보겠습니다.
대호나라 조금만! 승훈이 형! 승훈이 형! 갓 서승훈인 것 같아요! 자, 보자. 대호나라 이 번 같은데? 이 등 같은데?
십일 번 바쿠스 직선주로 바깥 이 위 싸움은 사진판 쪽으로 가려질 것으로 보입니다.
아, 아, 제발요.
사 위는 팔 번 테이아, 오 위는 삼 번 아임키, 이 번, 이 번, 칠 번 두 마리 동시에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이 위 동순위로 발표가 됐습니다.
어? 어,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사 위는 이지였습니다.
어? 동순이도 있어?
오랜만에 동순위.
야, 뭐야 이거? 야, 이제, 이제 인사 잘하자. 들어온다, 아이가. 이제 동순이면 배당 깎는 건 아니겠지?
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동순이라서 배당이 조금 깎이긴 했지만 이천오백 원, 만 오천 원 배팅해서 우리가 만 칠천오백 원 벌었죠. 그래서 동전이 오백 원 생겨서 핫초코를 하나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는 안 먹어도 된다고 해서 저 혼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보니까 그 기수님들이 그 결승전에서 진짜 이 아니나 그 어떻게든 한 발 더 들어가려고 배에 노를 젓고 계시더라. 무슨 말인가 알겠나? 감동적이더라. 멋있더라. 와. 네, 여러분들 부산 짱구 오늘 두 번째 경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경주가 되겠고요. 지금 혼전 경주가 됐습니다. 앞전 경기와 마찬가지로 천팔백 미터가 되겠고요. 천팔백 미터면은 아무래도 추입, 저 종반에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중요하거든요. 여기 보면 하랑투데이 야 같은 경우는 초반은 십오 초인데 종반 이백 미터가 십이 점 사예요. 그러면 어차피 복조로 갈 거기 때문에 지금 칠 번 하랑투데이, 일단 하랑투데이를 축으로 잡고요. 오늘 또 복승이기 때문에 추입력을 믿으면서 글로벌 럭키, 전 세계적으로 운이 좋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글로벌 럭키, 슈퍼액톰, 짱구 이름 많이 들어봤어요. 또 호크 프린스, 이 호크, 호크 왕자란 말이가. 호크 왕자? 호크 프린스로 가자. 사실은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잃지 않는 거 중요하다 아이가. 왜냐면 구독자분들께서 짱구가 성장하는 모습 보, 보고 싶다 하시거든. 여러분들 부산 짱구 서울 육경주 두 번째 경주 도전해 보겠습니다.
경주입니다. 서울 경마공원에 오신 분들 앞에서 출발해서 한 바퀴 돌아서 여러분 앞으로 돌아오는 천팔백 미터의 장거리 경주 삼 세부터 육 세까지의 말들이 달립니다.
지금 칠 번 추입력이 상당히 좋은 하랑투데이를 축으로 잡았고요. 그리고 일 번, 팔 번, 구 번을 꼬리로 받쳤습니다.
가장 어린 말은 육 경주 시작합니다.
어, 뭐야? 야, 구 번 호크 프린스가 빨간불인데 지금?
게이트 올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 육경주 혼합 사 등급 열한 마리가 천팔백 미터 질주를 시작했습니다.
그래, 내가 메디슨 안 잡고 호크 프린스 잡기 잘했다니까?
장거리 경주 정원 기수와 이번이 아홉 번째 호흡 맞추는 육 번 메디슨 마운틴.
칠, 팔 너희가 들어와줘야 된다.
선두는 아직까지 육 번 메디슨 마운틴입니다. 바깥쪽에 십일 번 그마시크가 속도를 올려보고 가운데 있는 오 번 고노하나로도 속도를 올려봅니다. 십일 번 그마시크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다비드 기수와 십일 번 그마시크 가장 빠르게 결승선에 도달했습니다. 이 막판에 멋진 역전극을 보여주면서 십일 번 그마시크 첫 번째로 통과.
서울 경주 실패를 했지만 이번 경주는 그래도 좀 윤곽이 보이는 경주 같아요. 구 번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 미터 경주에서 일 등을 상당히 여러 번 한 걸로 나오고 있거든요. 영천 솔레미오를 상당히 인기마로 입상마로 두고 계신 것 같고요. 이제 짱구한테 갓서승훈은 그냥 기본, 기본이 그냥 무조건. 예. 무기징역 가면 돼요? 아, 예. 아, 무기징역 가면 된다고 하셨습니다. 무기징역, 가, 무기징역, 무기징역. 이제는 챙기세요, <laughs> 챙기세요. 좀 죄송해요. 여러분들, 앞에 꼭 이쁜 게 제라면을 붙여야 됩니다. 어, 선배님이 내 돈 잃으라고 하셨나요? 지금 킹할리 같은 경우 성적이 안 좋거든요. 아, 근데 아무래도 최영경 기수님이 추입이 강하다 보니까 충격을 믿고 가라는 그런 뜻이 아니겠는가. 나머지 한 자리만 채우면 되는데, 서수원 기수님, 그 다음 최은경 기수님, 김혜성 기수님 해가지고 구일, 구오, 구칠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부산 짱구 오늘 세 번째 경주 도전해 보겠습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경 사경주가 되겠고요. 짱구가 또 축을 잘못 잡아 버렸네요. 지금 배당판으로 봤을 때는 축을 일 번으로 잡는 게 맞았습니다. 갓 서승훈, 라운더 할리가 선배님들이 아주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고요.
부산 경남 경마공원 마감 삼십 초 전입니다.
그 외에 이제 뭐 구 번, 팔 번, 칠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까지 해가지고 다 경합하는 모양새입니다. 뭐 후회하면 뭐 무엇 하겠습니까? 짱구는 지금 구 번 진경 기수님 영천 솔레미오를 축으로 잡았기 때문에 영천 솔, 솔레미오가 들어와 주면 되거든요. 그리고 갓 서승훈이 또 들어와줘도 구 일도 지금 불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고요.
마권 발매가 마감입니다. 구매하신 마권은 최종 순위가 확정될 때까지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
그 다음에 또 선배님이 최영경 기수님을 강력하게 추천해 주셨다 아이가.
부산경남의 일 호 경마 사경주입니다.
그 선배 또 거짓말 안 한다 아이가.
이번 사경주도 국산 삼 삼세마로 출전합니다.
김혜성 기수님도 워낙 말을 또 잘 타시게 경마 도사 아니겠습니까?
먼 거리 말 중에서 천팔백 미터를 처음 겪어보는 말은
자, 영천 솔레미오가 들어와야 돼요.
부산경남의 사경주 시작했습니다.
어? 스타트 찍인 것 같아.
국산 삼 등급의 천팔백 미터 장거리 승부입니다. 안쪽에서 일 번 라운더 할리와 이 번 피플파워가 좋은 출발을 보였고 두고 삼 위권으로 뒤쫓습니다.
아닌가? 솔레미오 나중에 추입할라 해도
사 코너에 접어들면서 중간 그룹 하위권 말들이 이제 속속 격차를 좁히가 버티느냐, 바깥쪽 피플파워가 역전하느냐.
마신차를 줄여야 나중에 제갈 수 있어. 솔레미오 우찌 안 되겠나?
이때 한가운데 주입하는 칠 번 루카스 선입니다.
한번 해봐라!
김혜선 기수 한장 칠 번 루카스 선이 치고들면서 순식간에 선두권을 장악합니다. 칠 번 루카스 선과 일 번 라운더 할리, 칠 번 일 번 두 마리, 여기 안쪽 구 번 바깥쪽 이 번이었습니다. 한가운데를 가로질러서 칠 번 루카스 선과 김혜선 기수, 활짝 웃는 김혜선 기수의
아, 이거 꿈이야. 이거 내가 일 번, 일 번, 오 번 갔잖아. 아. 먹고 힘내가지고 대상경주 크게 하나 맞춰 가자고. 내가 봤을 때 이번 경기는 삼복승으로 가는 게 맞다. 그리고 삼복승으로 갔을 때 축을 잡더라도 그 축이, 축도 좀 부담이 덜해. 왜냐면은 축을 잡았을 때 아이한테 이 등까지의 그 하한선을 주는 거하고 삼 등까지 하한선을 두는 거하고는 축 아이가 가지는 부담감 자체가 다르거든. 십 번 보자, 십 번. 아, 송경영 기수님 좋다.
지금 구 번, 십 번 송경기 선수 대화를 나누셨거든? 들었나? 오늘 복승입니다.
복승이요.
네. 선배님 축, 축, 축 하나만 축.
그 사, 사. 나는 이제 삼복승은 칠 번 삼 착 정도는
네. 칠 번 삼 착 정도는 가능하다?
가능할 것 같습니다.
자, 잠깐만. 칠 번. 제 퍼펙트 액션이라 하거든? 퍼펙트 액션. 이소룡이란 뜻이야. 성룡 이소룡이란 뜻이라 지금 퍼펙트 액션은. 그러면 이렇게 하자. 팔 번, 구 번을 축으로 잡고 칠, 십삼을 꼬리로 받치자. 완벽하지? 앞전의 세 경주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. 아, 물론 안 중요한 경주는 없지만 오늘은 이 경주를 위해서 경마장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. 경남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 경남 도민 일보배 일보 전진하는 짱구가 돼보겠습니다. 지금 삼복승을 갔습니다. 팔, 구. 팔, 구가 워낙 압도적인데 칠 번도 상당히 또 선배님들이 갑자기 관심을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. 지금 팔, 구, 십이, 삼 점 칠 배 삼복승, 칠, 팔, 구가 칠 점 칠 배거든요.
일곱의 경주가 기다리고
경마 팬분들이 지금 앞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.
십육 회째를 맞이하는
짱구가 그래도 대상 경주는 만원씩 껄떡대거든요. 삼만 원 껄떡대봤습니다. 내가 근데 경마하면서 대상 경주를 맞춘 적이, 아, 얼마 전에 맞췄지?
부산 경남의 시계 이세 신예 여제를 가립니다. 경남 도민일보의 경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
어! 이효식!
안쪽에서 삼 번 러닝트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
효식이 좋아요. 역시 갓서수가 다시 기술이 들어와주면 돼요.
그 뒤에 육모아가 계속된 선두 삼 번 러닝트리 이마신영도 앞서면서 계속해서 여유있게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환상의 조합 삼구팔이 완성될 수 있습니다.
바깥쪽 구 번 나카리치가 여전히 이 위를 지키고 있고 트리를 위협해 나오면서 팔 번 백두의 꿈이 선두로 부상합니다.
잠깐만요, 될 것 같아요, 여러분들.
이 위권에 안쪽 치고 나오는 육 번 팀 퍼펙트와 칠 번 퍼펙트 액션, 바깥쪽으로는 구 번 나카오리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백두의 꿈, 세 번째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. 팔 번 백두의 꿈과 안쪽 칠 번 퍼펙트 액션, 팔 번, 칠 번 여기 이 번 로드스타가 삼 위로 부상하면서 팔 번, 칠 번, 이 번 백두의 꿈이 경남 도민일보의 경주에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.
팔.
팔 번, 칠 번, 이 번 세 마리 앞섰던 경남 도민일보의 경주 전체 경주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
니 뭐했는데 임마. 내가 아까 만원 간다 할 때 안 말리고 뭐했는데.
두꺼운 가운데 팔 번 백두의 꿈이 안쪽에서 선도자리를 뺏어냅니다.
또 뭐 덜 먹고 덜 먹고 부지런히 움직이자.
순위
작게 먹고 부지런히 움직이는 거 내가 제일 잘하는 거다.
투한앤서브와 대학 데뷔의 자마인 칠 번 퍼펙트 액션.